예전에는 주말만 되면 아이들한테 안부 전화가 꼭 왔습니다. 엄마, 아빠, 잘 계세요? 저녁은 뭐 드셨어요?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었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전화가 점점 뜸해지더니 이제는 한 달에 한 번도 목소리 듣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괜히 섭섭한 마음이 들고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아이들에게 부담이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도 이런 순간 있으셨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부모님은 자식들이 자주 찾아오고 먼저 연락도 하는데 또 어떤 부모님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 차이는 어디에서 생기는 걸까요? 사실 자녀들이 연락을 줄이는 부모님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만은 아닙니다. 말 한마디, 태도 하나가 자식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기도 하고 반대로 끌어당기기도 하지요. 오늘은 그 세 가지 공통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알고 나면 자녀와의 관계가 훨씬 달라질 겁니다. 내 마음도 한결 편안해지고 자녀들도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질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집, 카페, 밖에서 산책하시면서 듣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몇 달 만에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앉은 지 고작 십 분도 되지 않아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기다렸던 이순자 씨에게는 너무나 허무한 순간이었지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이순자 씨는 늘 아들이 바빠서 자주 못 오는 걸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섭섭했고 오랜만에 얼굴을 보니 그 감정이 불쑥 튀어나왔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연락이 없니? 엄마는 내 목소리 듣는 게 소원이다. 아들은 잠시 웃으며 대답하려 했지만 이어진 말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다른 집 아들은 부모님이랑 여행도 다니고 용돈도 드린다던데 넌 엄마 생각은 안 하니? 그 순간 아들은 무겁게 한숨을 내쉬더니 짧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 그만 가볼게요. 그토록 보고 싶어 기다렸던 만남이 단 몇 분 만에 끝나버린 겁니다. 그제야 이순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사랑해서 한 말이었는데 아들에게는 비교와 비난으로 들렸다는 사실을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내 마음은 진심이었는데 표현 방식 때문에 오히려 자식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경우 말입니다. 이런 사례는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경우이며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부모의 말투는 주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하는 말투입니다. 다른 집 아들은 벌써 집도 샀다더라. 친구 딸은 엄마한테 그렇게 잘한다더라. 이런 말들이지요. 자식 입장에서는 사랑받는 게 아니라 늘 다른 사람과 비교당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원망하는 말투입니다. 엄마가 이렇게 살아도 너는 모르지. 내가 널 왜 낳았는지 모르겠다 하는 식의 말은 부모님은 속상해서 하신 말씀이지만 자식에게는 죄책감을 강요하는 말로 들립니다. 자식들도 바쁜 일상 속에서 연락 못 드리는 걸 이미 미안해하고 있는데 이런 말까지 들으면 더 무거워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간섭하는 말투입니다. 그건 안 된다. 엄마 말이 맞다. 엄마가 다 해봐서 아는데 내 방식은 틀렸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간섭받으면 자식들은 내 삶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 숨이 막히게 됩니다. 올해 육십구 세 최정희 씨도 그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아들 부부가 오랜만에 주말에 찾아왔는데 반가운 마음의 대화를 나누다 결국 갈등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너네는 왜 이렇게 늦게 오니? 다른 집 아들은 주말마다 부모님 모시고 밥 먹으러 간다더라. 엄마는 내가 전화를 안 하니까 내가 죽어도 모르겠다 싶더라. 최정희 씨는 서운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었지만 아들은 얼굴이 굳어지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도 생활이 있어서 자주 못 오는 거예요. 그런 말씀 들으니까 더 부담돼요. 결국 즐겁게 보내려던 시간이 무거운 분위기로 끝나버렸습니다. 며느리 역시 곁에서 조용히 눈치를 보다가 다음 만남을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비교와 원망의 말투는 자녀에게 큰 부담을 주고 결국 부모와의 관계를 점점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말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간섭하는 말투입니다. 자식이 이미 성인이 되어 스스로 인생을 꾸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계속해서 간섭하고 조언을 넘어서 일일이 지적을 하면 어떨까요? 자식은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숨이 막히고 결국 부모와의 만남 자체를 부담스럽게 여기게 됩니다. 실제로 비슷한 경험을 한 또 다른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세 김순덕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결혼 후 분가하면서 자주 보지 못하다가 모처럼 저녁 식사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은 순간 김순덕 씨는 반가운 마음과 함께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심코 간섭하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너는 아직도 그런 회사 다니니? 벌써 서른 후반인데 이직해서 연봉도 올리고 자리도 잡아야지. 그리고 너네는 왜 아직 아기를 안 가지니? 너무 늦으면 힘들어져. 아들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억눌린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항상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 밥 먹기도 불편해요. 분위기는 삽시간에 싸늘해졌고 결국 아들은 밥을 다 먹기도 전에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엄마, 오늘은 그냥 이만 갈게요. 김순덕 씨는 멍하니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자신은 아들을 생각해서 잘 되라고 한 말이었지만 아들에게는 내 삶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간섭과 압박으로 다가왔던 겁니다. 그제야 김순덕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들은 이제 어른으로서 자기 삶을 꾸려가고 있는데 자신은 여전히 아들을 아이처럼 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이처럼 부모의 말투는 의도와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사랑해서 하는 말이지만 자식들에게는 비교, 원망, 간섭으로 들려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지요. 특히 간섭하는 말투는 성인이 된 자식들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이제는 스스로의 삶을 꾸려가고 싶은데 여전히 부모가 일일이 지적하고 방향을 정해주려 하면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서운함과 답답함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정말 자식을 위하는 조언일까? 아니면 내 불안을 덜기 위한 간섭일까? 스스로에게 먼저 물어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식들이 부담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부모의 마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는 말투는 어떤 것일까요? 다음 이야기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전에는 전화를 피하던 아들이 이제는 먼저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짧게 끝나던 통화가 이십 분, 삼십 분씩 이어지고 주말마다 집에도 더 자주 찾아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말투의 변화에 있었습니다. 육십칠 세 장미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장미자 씨는 아들이 결혼 후 집을 나간 뒤 예전처럼 자주 오지 않는 것이 서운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전화를 하면 습관처럼 이런 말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바쁘다고만 하니? 엄마는 내 목소리 듣는 게 소원이다. 아내한테는 그렇게 잘하면서 엄마는 뒷전이지? 아들은 대답을 피하거나 짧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점점 통화 횟수도 줄어들었고 집에 오는 날도 드물어졌습니다. 그제야 장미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사랑해서 한 말이었지만 아들에게는 원망과 부담으로 들렸다는 사실을요. 상담을 통해 말투를 바꾸기로 결심한 장미자 씨는 그때부터 전화를 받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내 목소리 들으니까 엄마가 기분이 좋다. 바쁜데도 연락해줘서 고맙다. 내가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게 엄마한테는 제일 큰 선물이야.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전에는 대충 끊던 아들이 이제는 먼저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짧게 끝나던 통화가 삼십 분 이상 사소한 이야기도 나누고 주말마다 얼굴도 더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엄마랑 통화하는 게 편해졌어요. 엄마가 제 얘기를 그냥 들어주셔서 좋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장미자 씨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평생 사랑해서 하는 말이었는데 그 표현 방식을 조금 바꾸자 멀어졌던 아들과의 거리가 다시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자식과의 관계를 바꾸는 건 거창한 행동이 아닙니다. 단지 말투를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칠십 세 윤정희 씨도 말투 하나를 바꾸고 며느리와의 관계가 달라진 경험이 있습니다. 윤정희 씨는 아들이 결혼한 뒤 며느리와의 사이가 어색했습니다. 처음엔 잘 지내고 싶었지만 무심코 뱉은 말들이 갈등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집은 원래 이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니? 좀 더 잘할 수 없어? 살림은 이렇게 하는 거야. 내 방식은 틀렸어. 며느리는 웃으며 상황을 무마시켰지만 속으로는 점점 부담을 느꼈습니다. 아들도 눈치를 보며 중간에서 곤란해했고 결국 집에 오는 횟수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윤정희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해서 잘 되라고 한 말이었지만 며느리에게는 비난과 간섭으로 들렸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상담을 받고 말투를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덕분에 아들이 든든하다. 내가 있어서 마음이 놓인다. 살림하느라 고생 많지. 항상 내가 애써주는 게 참 고맙다. 말투를 바꾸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며느리가 예전보다 더 자주 연락을 했고 집에 올 때도 한결 밝은 얼굴로 들어섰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웃으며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요즘은 어머니 말씀을 들으면 힘이 나요. 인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윤정희 씨는 엄청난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았지만 표현 방식을 조금만 바꾸자 며느리와의 관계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 자식들이 피하고 싶어 하는 말투의 특징을 정리해보면 분명합니다. 비교하고 원망하고 간섭하는 말투입니다. 반대로 자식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투는 단순합니다. 이해해주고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말투입니다. 말투를 바꾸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일이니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바뀌고 나면 자식들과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식들에게는 정말 큰 영향을 줍니다. 같은 마음이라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가족 상담 전문가 김현정 소장은 부모 자녀 관계를 삼십 년 넘게 상담해온 베테랑입니다. 김 소장은 수천 건이 넘는 상담 기록을 돌이켜보며 이렇게 강조합니다. 부모님의 말투 하나가 자녀의 태도와 관계의 질을 좌우합니다. 제가 상담한 가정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비교, 원망, 간섭의 말투 때문에 자녀와 멀어진 경우였습니다. 부모는 사랑에서 나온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자녀는 나는 존중받지 못한다, 나는 실패한 사람인가 보다라는 마음을 품게 되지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들에게 다른 집 아들은 벌써 집 샀다더라라고 말했을 때 아버지는 동기부여를 주고 싶었던 것이지만 아들은 나는 부모 눈에 부족한 자식이구나라는 상처를 받습니다. 또 어떤 어머니는 딸에게 엄마가 다 해봐서 아는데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했는데 딸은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살 수 없구나라고 느끼며 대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반대로 말투를 바꾼 사례는 전혀 달랐습니다. 내가 있어서 든든하다, 바쁜데도 연락해줘서 고맙다 같은 한마디가 들어가면 자녀는 부모에게서 조건 없는 지지를 느낍니다. 실제로 제가 지도한 한 가정은 일 년 동안 말투를 바꿨을 뿐인데 한 달에 한 번 오던 자식이 매주 부모 집을 찾게 되었고 오 분도 안 되던 전화 통화가 삼십 분 이상 이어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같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자녀가 받는 메시지는 정반대가 됩니다. 말투 하나가 자식의 마음을 닫을 수도 있고 다시 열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김 소장의 이 말은 수많은 상담 사례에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사랑을 전하고 싶으시다면 비교와 간섭 대신 이해와 격려의 말투로 바꾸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모님이 자식에게 하는 말은 언제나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표현되는 방식이 비교, 원망, 간섭으로 흘러가면 자식은 그 사랑을 부담과 상처로 받아들입니다. 반대로 같은 마음이라도 이해, 격려, 지지로 표현하면 자식은 부모님의 마음을 위로와 응원으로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었지요. 몇 마디 말투를 바꿨을 뿐인데 피하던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어오고 짧게 끝나던 통화가 길어지고 멀어졌던 발걸음이 다시 부모님 집으로 향했습니다. 결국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바꾸는 힘은 크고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작은 말투의 변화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자녀와의 관계 때문에 마음이 무겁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하려는 말은 자식에게 힘을 주는 말일까?
아니면 짐이 되는 말일까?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잡게 하고 자녀와의 관계를 지혜롭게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느 시기든 늦지 않았습니다. 조금의 용기, 작은 변화만으로도 자식들과의 관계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여러분의 삶을 더 따뜻하게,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당신의 선택과 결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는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또 오늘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는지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